안녕하세요. 중매애비입니다. 오늘은 9월 21일이고 추석 당일인데요. 지난밤 미국 시장이 다우존스 -1.78, 나스닥 2.19, S&P도 -1.70으로 급락이 나왔는데요. 지금 뉴스를 보시면 그 중국의 이제 헝다라는 이제 부동산 기업이 있는데, 이 부동산 회사의 부채가 약 1조 9,500위안으로 한화로 따지면 350조 원에 달하는데, 이 중국 당국이 금융 리스크 축소와 주택 가격 안정을 위한 각종 조치를 내놓으면서 조만간 파산에 이를 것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 헝다 기업의 그 부도로 인해서 그 악영향으로 이제 미국 주식이나 중국 주식, 그 유럽 주식, 그 다음에 홍콩 지수도 급락이 나와주었는데요. 그나마 우리나라는 지금 그 추석 연휴이기 때문에 이런 급락을 며칠 피할 수 있고, 이제 오늘이랑 내일 당분간은 이 중국의 헝다 기업과 미국 시장을 좀 예의주시하면서 시장을 지켜봐야 될 것 같고, 지금 이제 추석 전에 뭐 수익이 난 종목들 수익 실현하신 분들이나 이제 현금 비중이 많으신 분들한테는 좋은 기회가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만약에 이제 그 3,000 이하로 제가 언젠간 떨어지는 거는 이제 무조건이다라고 말을 했는데, 글쎄요, 추석 이후에 한번 상황을 좀 잘 지켜보시고 대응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제가 추가적으로 조금 더 이제 정보가 있거나 확인이 되면 영상을 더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남은 연휴 마음 편안하게 이제 가족분들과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